안녕하세요. chologiJipsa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이 생선뼈 선인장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. 피쉬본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생선뼈 선인장이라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생선 가시같이 그렇게 생겨서 그런 이름이 붙여졌나 봐요. 지금 얘를 키운 지가 한 10개월 좀 넘은 것 같거든요. 근데 은근 생각보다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. 10개월 전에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를 하길래 배송을 받았고, 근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이렇게 썩 좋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지 않았어요. 수형도 엉망인 것 같고 그냥 자기 멋대로 자란 그런 식물이 온 것 같다 생각을 해서 걔를 제 마음에 들게끔 삽목을 해갖고 키워야지. 그래서 막 잘랐었거든요. 그리고 조금 쓸만하게 보기 좋아 보이는 그런 줄기는 또 다른 화분에 심어서 키웠어요. 그랬더니 마음에 들게 아주 잘 크더라고요. 그리고 하나씩 심어 놓은 거는 어찌나 귀여운지 그렇게 해갖고서는 잘 키웠어요. 몇 달 동안 키우다가 하나짜리는 친구한테 하나 줬고, 근데 어느 날 보니까는 그 하나씩 심어 놓은 곳에서 제가 알아차리기도 전에 기다란 가지가 쑥 자라 있더라고요. 한여름에 보니까는 막 여기저기 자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화분이 작으니까 또 쓰러지기도 하고 안 되겠다 그래서 다 한꺼번에 심어줘야지. 그러고서는 나름 제가 굉장히 예뻐하던 그 화분에 있던 아이들이랑 같이 다 이렇게 심어줬던 거예요. 시월 말이었으니까 지금부터 2달 전인데 또 그동안 잘 자랐고요. 저는 얘가 선인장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추위에 약할까봐 열대식물들 거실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때 다 얘도 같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겨울 월동을 거실에서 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때 삽목하고 그러면서 하나 주고 그냥 너무 미워서 그냥 빼놨던 이 화분이 있어요. 근데 얘가 이번 겨울 한파 있었잖아요. 그래서 베란다 굉장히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순을 올리면서 이렇게 예쁜 짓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얘를 이 큰 화분에다가 같이 합해서 심어주려고요. 그냥 이렇게 혼자서 막 살게 했더니 너무 불쌍한 거예요. 물도 잘 안 주고 그랬는데 이렇게 잘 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네는 굉장히 척박하게 물 안 줘도 이렇게 잘 살아내고요. 그리고 꼭 따뜻해야지만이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냥 일반적인 베란다에서도 잘 살 것 같고, 영도로만 떨어지지 않으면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얼마 전 영상 올려드렸던 그 개발 선인장처럼 얘도 생선뼈 선인장이잖아요. 똑같은 선인장끼리. 그러니까는 그래서 그런지 월동도 그냥 일반적인 베란다에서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물을 이렇게 덜 줘도 잘 살아남고, 얘는 물을 굉장히 자주 주는 편이었거든요. 자주 줘도 그냥 무르지 않고 잘 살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둘 화분 합해서 다시 예쁘게 심어주려고요. 얼마 전에 갈아준 화분이라서 흙은 그대로 사용하고 좀 예쁘게 더 모아서 심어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얘네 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많이 좀 깊지 않고 그냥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처음에 이제 화분에다가 옮겨주면은 건들건들해요. 막 뿌리가 흙에 딱 이제 잡힐 때까지는 건들건들 하더라고요. 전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예쁘게 <laughs> 보이게 해보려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결국에는 그냥 자기네들 마음대로 막 자라나요. 이렇게 모아가지고 저는 심어주려고요. 늘어지는 애들은 이렇게 걸어 놓는 게 훨씬 더 보기는 좋은데요. 제가 이렇게 걸어서 키우거나 그러는 게 별로 없는데 멋있어요. 그냥 이렇게 베란다에서 햇빛 받으면서 겨울 동안은 이렇게 지내게 될 것 같네요. 처음 키울 때는 인터넷에 그냥 이 줄기 하나나 두 개 심어져 있는 그 작은 화분이 너무 귀엽고 예뻐서 그래서 키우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. 처음에 온 화분이 꽤 많이 자란 우수한 <laughs> 아이가 온 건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 모습으로 된 아이가 와서 조금 실망을 했었지만은 이렇게 멋지게 자라나는 모습을 보니까 키워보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모든 식물이 다 그렇겠지만은 주인이 키우는 대로 또 손 가는 대로 그렇게 커주는 거를 보는 게 그게 가드닝 하는 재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선인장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